안녕하세요. 저는 도봉초등학교 5학년 2반 강유나,
정다은, 장지인, 장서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도봉초등학교 기자 장지인입니다. 먼저 저희 동네의 어린이 보호구역의 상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네 어린이 보호구역은 이곳입니다. 보시다시피 어린이 보호구역은 시속 30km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일어나는 사고들도 많은데요. 지금 장난을 치고 있는 어린이들에게 가보겠습니다. 아, 어린이 기자에서 나왔는데요. 네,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네.
지금 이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는 곳 아십니까?
네, 알아요.
근데 왜 여기서 장난을 치고 있죠?
아, 술잡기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
근데 여기서 놀면 위험하다는 생각은 안 드시나요?
네.
네, 인도가 넓어서 괜찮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러면은 어린이 보호구역을 이 정도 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그럼 어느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으신가요?
도로만큼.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어린이 보호구역을 개선해야 된다는 생각은 안 드시나요?
네.
개선해야 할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을 개선하셔야 될 것 같나요?
30으로 온다 해도 저희 입장에서는 차가 세게 오니까 80으로.
빨리 온다가 생각해가지고
개선을 하지 않으면 어떤 상황이 발생할 건가요?
교통사고가 나요.
교통사고가 난 걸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네.
친구들이 장난을 치다가 했나요? 아니면 운전자가 일방으로 그냥 세게 달리다가 됐나요?
친구들.
친구들이 장난칠 때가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생각해낼 방안은 무지개 방지턱입니다. 일반 방지턱은 벌컥거리기만 하지만 무지개 방지턱은 벌컥거림과 동시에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는 안내말과 함께 어린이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도봉초등학교 5학년 2반 장지인, 강유나, 장서윤이었습니다.
정다열,
감사합니다.